드디어 2025 kbo 리그 시범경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범경기에서부터 수많은 관중들이 야구장을 찾았는데요. 8일 기아와 롯데의 시범경기 개막전이 열린 부산 사직구장은 17,328명의 관중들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경기에서는 기아가 롯데에게 3대4로 역전패를 당했죠. 최종 엔트리 결정을 위해 많은 선수들을 활용했지만 결국 실책으로 인하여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경기에 앞서 홍종표 선수는 지난해 9월 사생활 문제와 지역비하로 인하여 도마에 올랐는데 경기 1시간 전 사생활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고 지역비하에 관해서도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그러면 드디어 입장을 표명한 홍종표 선수에 대한 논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이 큰 힘이 됩니다. 기아의 홍종표 선수는 롯데와의 시범경기 전 자신의 사생활 부분에 대하여 인정을 하고 사과를 했습니다. 다만 가장 큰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팀 연고지 지역비하와 관련해서는 부인하면서 선을 그었습니다. 추가적으로 홍종표 선수는 내가 태어나고 어렸을 때 지냈던 곳이 수도권이라 단지 생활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광주가 싫다는 등의 지역비하로 과장되어 이야기가 나간 것이라며 그걸 팬분들께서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먼저 빨리 사과를 드렸어야 했는데 당시에는 내 사생활이었고 정규 시즌 막바지이다 보니 팀이 한국 시리즈를 준비하는 기간이었기 때문에 분위기를 해칠 수 있을 것 같아 조용히 자숙했다라며 해명이 늦어진 이유를 밝혔습니다. 또한 홍종표 선수는 그동안 팬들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힘이 많이 되었는데 사생활 문제로 실망을 드려 정말 죄송하다라고 재차 사죄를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사생활 등 이런 문제가 없도록 프로야구 선수로서 행동을 잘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홍종표는 또 폭로를 한 여성과 자신의 사생활 문제에 얽혔던 인물들에 대해서도 이 자리를 빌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고 사과를 했죠. 기아 구단에서도 시즌 말미였던 만큼 사과할 기회가 없었다. 시범 경기도 공식적인 경기인 만큼 첫날 사죄를 드리고 입장을 밝힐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게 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심재학 단장도 한 번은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문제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심재학 단장은 구단도 작년에 그 소식을 접하고 나서 자체 징계를 엄격하게 내렸다. 사생활 문제로 팀워크에 저해된 부분에 대해 선수단 내규의 최고 수준의 벌금을 물렸고 그 일이 불거진 이후 1군 엔트리는 물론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서도 뺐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하여 팬들의 반응은 조금 다른 듯합니다.
진정성이 없는 사과라고 의문을 제시하고 있는 상황이죠. 여지껏 여론의 눈치를 보다가 시즌 시작 전 마지못해 언론 플레이로 어물쩍 넘어가려는 꼼수라고 이야기하는 팬들도 있죠. 또한 본인 말대로 팀이 한국 시리즈라 사과하지 못했다면 그 이후에는 왜 조용히 있었냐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타이밍도 늦었고 내용도 면피성이 다분한 변명에 불과해 불쾌하다는 반응도 있습니다. 2025 KBO 시범 경기가 시작하면서 입장 표명을 했지만 좀 늦은 감이 없진 않습니다. 구단에서도 사생활과 관련해서 징계를 한 것인지 아니면 지역 비하와 관련하여 징계를 한 것인지가 명확하게 드러나지는 않았습니다. 비록 심재학 감독이 홍종표가 지역 비하 발언은 없었다고 여러 차례 밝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선수를 믿고 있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단순하게 지역 비하 발언을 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고 단지 사생활 문제라고 한다면 분명하게 잘하고 있던 선수를 1군 엔트리에서 제외를 하고 벌금 및 추가적인 징계를 했다면 대단히 큰 징계 수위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징계 수위를 이해하지 못하는 팬들도 많을 가능성도 있죠. 단지 사생활 문제에 대한 징계라면 좀 이해가 안 가는 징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 문제만이라면 논란이 있을지라도 경기 전 음주를 한 것 같은 선수로서 지켜야 하는 것과 관련이 없기 때문이죠. 팬들의 논란의 관심은 지역 비하를 했는지 하지 않았는지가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솔직하게 변명을 하더라도 빠르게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고 털어내면 되었던 것을 거의 6개월이 지나서야 해명이 있었다는 것인데요. 팀의 사기에 문제가 되었다면 통합 우승을 차지한 후에라도 충분히 입장 표명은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2000년생인 홍종표는 2020년 강릉고를 졸업하고 신인 드래프트 2차 2라운드 전체 16순위로 기아에 입단을 한 유망주입니다. 지난해는 입단 후 가장 많은 경기에 출전을 하여 100경기, 타율 2할 9푼 5리에 11타점 5도루 OPS 0.729를 기록하면서 성장세를 보여줬습니다. 백업 선수로 활약을 하면서 기아의 정규 시즌 1위 등극에 힘을 보탰던 선수였죠. 하지만 사생활과 지역비하 논란이 의심이 되면서 지난해 9월 22일 긴급히 1군 엔트리에서 말소가 된 뒤 그대로 2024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부상 등의 몸 상태에는 특별하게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었지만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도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심재학 감독이 홍종표에 관한 내용에는 엔트리 말소가 사생활 문제에 국한한다는 말이죠. 논란의 발단은 과거 홍종표와 교제를 했던 여성이 온라인에 홍종표임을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의 글을 올렸고 팬들 사이에서 크게 논란이 일었던 내용입니다.
구단에서는 논란이 불거진 뒤 홍종표와 수차례 면담을 실시하고 진상 파악에 나섰다는 입장이었죠. 사생활 문제이기는 하지만 팀 분위기를 저해했다고 판단을 하여 자체 징계를 결정했습니다. 단지 이성 문제이고 과거의 관계를 가지고 자체 징계를 했다는 것은 분명 높은 징계 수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4년 사실상의 활동 정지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2025 시즌 1차 스프링 캠프 때부터 다시 공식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구단에서는 홍종표가 지역비하 발언을 글로 옮겼다거나 말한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기록은 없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문제가 된 것은 과거의 여자친구의 폭로에 국한된 내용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빠른 입장 표명이 없었기에 지역비하와 관련하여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제기가 되면서 결국 입장 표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조금 빨리 이 논란에 대하여 털고 갔으면 어땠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선수 본인의 입장 표명은 분명 있었어야 했지만 문제가 완전하게 가라앉기까지는 좀 시간이 필요할 것이죠. 3월 8일 2025 시즌 KBO 시범 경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직 완벽하게 팀이 정비가 되지 않았기에 이범호 감독으로서는 많은 선수들을 활용해보고 최종 결정을 내려야 할 것인데요. 프로 선수들의 사기가 높아지려면 분명하게 팬들의 응원과 사랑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금부터라도 팬들과의 소통이 더욱 중요하겠습니다. 홍종표 선수에 관한 논란의 정리는 구단에서도 다시 생각해봐야 할 과정입니다. 기아가 시범경기 첫 경기에서 패배를 했지만 아직은 준비를 해나가는 과정이기에 2연속 통합 우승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을 기대합니다. 프로 선수들은 분명히 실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팬들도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잘 조율해서 최고의 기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